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단지는요, 인천광역시 미추홀구에 들어서는 다음 달부터 입주가 시작되는 시티오씨엘 삼 단지 현장인데요. 아파트는 구백칠십칠 세대와 오피스텔 구백이십 인 단지입니다. 주변 인하대역 근처 대학생과 직장인 배후 수요가 정말 많은 지역인데요. 기존의 인하대역 앞에 있는 기존 매물이 거의 없을 정도로 오피스텔 회전이 정말 많은 곳입니다. 시티오씨엘은 약 만 삼천여 세대 이상 규모의 현재 소형 평수인 이십오 평이 귀하다는 단점을 시티오씨엘 삼 단지 삼백삼십 이상의 점포의 대규모 상권과 역세권 그리고 신축 오피스텔에 대한 그동안의 갈증이 해소될 단지인데요. 특히 지하에는 메가박스와 영화관 그리고 주변 대형마트가 입점 예정이어서 현재 많은 분들이 관심 가져주고 계시는 상황입니다. 교통을 살펴보면 인하대역 도보 약 십이 분 거리이며 이천이십육 년 학익역도 예정이 되어 있어서 초역세권 단지입니다. 주변 케이티엑스 송도역도 인접해 있기 때문에 교통이 아주 훌륭합니다. 십이월 말 다음 달 입주가 예정되어 있고 단지 내 상가가 기존 시티오씨엘의 상권의 핵심이 될 정도로 상가 점포가 삼백삼십 호실 이상의 어마어마한 규모로 예정이 되어 있는데요. 이천이십육 년 예정된 학익역 개통과 맞물리고 주변 인하대학교 학생들이 역세권과 상권, 신축 오피스텔로 몰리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 기대 이상의 단지인데요. 관심 있는 분들은 우측 상단 번호로 문의 주셔서 자세한 상담 받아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